미국 입장에서 보면 일단은 이 전쟁에 여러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미국의 이란 전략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설명을 드려야 돼요.
네.
이게 워낙 오래된 이야기고 긴 이야기인데, 예, 이 책 보고서 책이라기보다는 2009년에 나온 브루킹스 연구소의 산하 센터입니다.
네.
사반 센터라고 해서 Which Path to Persia, 페르시아로 어떤 길로 갈 거냐 해서 새로운 미국의 전략 옵션 대 이란 옵션들이 뭐가 있는지를 쭉 설명하고 있는 2009년 보고서입니다.
음. 네.
굉장히 재미난 보고서예요.
그래요.
꼭 한번 이거 인터넷 검색하면 금방 나옵니다. 꼭 한번 보시면 좋겠네.
다 영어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교수님? <laughs>
<laughs> 불행히도 저런 것 좀 누가 번역하면 좋겠는데 이거 확대 좀 해보시죠.
네. 그러니까요.
그 내용이 뭐냐면은 그럼 어떤 전략적 옵션이 있는지 이미 목차에 다 나와 있어요.
네. 네.
예, 여기 뭐 첫 번째, 예.
그렇군요.
첫 번째 옵션이 뭐냐면은 외교, diplomatic 옵션입니다.
네.
외교로 풀자. 그래서 외교로 풀 때 어떤 방법이 있냐? 이란이 이 거부할 수 없는 제한, 오퍼를 해서 이건 설득하는 거죠.
음.
Persuasion.
음.
그 다음에 하나는 설득이고 두 번째 뭐냐? 꼬시는 거예요. Tempting.
음. 음.
유혹하는 거. 이게 이른바 한반도식으로 햇볕 정책이죠.
아.
Engagement가 관여 정책이라고 그러죠.
네.
외교 옵션 이렇고 두 번째 군사 옵션은 뭐가 있냐? 무장해제예요. Disarming 하는 거니까.
음.
군사 옵션에도 세 가지 종류가 있다. 첫 번째 전격 침공이죠. 침략이 바로 쳐들어가는 거예요.
네.
근데 이거는 도저히 할 수 없습니다.
그쵸.
현재로서는.
네.
약 150만 명 육군을 투입해야 된다는데 예상으로 이란을 <laughs> 점령하려면은 미군들 다 합해 50만도 안 돼요.
네. 그렇군요.
150만 명이 투입돼야지 비로소 이란을 이라크 때처럼 완전히 점령할 수 있다 보는데 불가능합니다.
네. 네.
두 번째는 그럼 뭐가 있냐? 공습이죠.
Air strikes?
예.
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 영변 원자로 폭격하려고 그랬잖아요. 클린턴 때.
네.
또 그런 거예요. 세 번째는 뭐냐? Leave it to Bibi.
비비?
Bibi.
네.
Allowing or encouraging an Israeli military strike.
음.
이스라엘의 군사적 공격을 허용하든지 혹은 허용하게 하게 만드는 거.
네. 격려하든지,
예, 그래서 leave it to Bibi.
네.
비비한테 맡기자.
네.
비비한테.
여기서 비비는 네타냐후인가요?
그렇죠.
아, <laughs> 근데 비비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예, 별명이 아주 오래된 별명이 비비예요.
아, 그래요?
비비.
그렇군요.
국제사회에서 다 비비라 부릅니다.
아, 아, 그래요?
그 네타냐후 별명이에요.
네.
지금 모든 악의 대명사처럼 되어 있는데 2009년에도 총리였어요.
이름이 너무 귀여운데? 음, 그렇군요.
그래서 비비한테 맡기자. 우리 모른 척하고.
네.
<laughs> 우리 모른 척하고.
음, 음, 음.
그 다음에 또 조금 더 볼까요?
Regime change 뭐 다 아시는 거죠. 이거는 전복이죠.
네.
테헤란 정권을 넘어뜨리는 거.
약간 뭔가 쿠데타를 유도해서,
여기에는 네, 어떤 방법이 있냐? 민주항쟁을 유도하는 거죠.
아, 그러네요.
이건 벨벳 혁명.
네. 네.
<clears throat> 그다음 두 번째 regime change에는 소수파. 아까 이야기한 그 무장 조직들, 이란 내 반체제 조직들 또는 opposition, 반대 그룹들을 지원해서 insurgency, 반란을 일으키는 거.
네. 네. 네.
세 번째 옵션이 뭐냐? 쿠데타죠.
아, 그렇군요.
군부 쿠데타. 그 다음에 마지막 옵션이 뭐냐? Deterring, 그러니까 억제하는 거. 봉쇄, 딱 묶어 놓는 거.
네.
어떤 바운더리 범위 안에.
음, 음,
저 네 가지 옵션이 있다는 거죠. 네 가지.
네.
그러니까 이거는 비단 이란뿐만 아니라 모든 미국의 적성국에 똑같이 적용되는 공식입니다.
어,
외교, 군사, 그 다음에 정권 교체, 봉쇄.
네.
이거는 북한에도 똑같아요.
그렇네요. 그렇네요.
이란만 저기 나와 있어서 저거를 어떤 나라도 갈아 끼우면은 똑같이 적용돼요.
네. 중국도 그렇고, 어,
똑같아요. 똑같아요. 저 네 가지. 그런데 여기서 재미난 거는 이제 이란 문제니까 비비한테 맡기자.
음, 네.
비비한테. 비비가 알아서 하게끔.
음,
저기도 내용에 또 네 개의 옵션이 또 있어요. 합의 옵션이 뭐냐면은 간단히 요약하면은 파란불, 노란불, 그다음에 빨간불, 그다음에 no light.
어, 음, 네. 네.
아무도 불 안 켜주는 거. <laughs> 그러면 파란불이 뭐냐면 비비한테 이란을 공격하게끔 파란불 켜주는 거죠. 누가 해라 이제.
어, 어, 네.
네? 근데 이거는 리스크가 있어요. 왜냐하니까 이란 입장에서 본다면 적들이 쳐들어왔는데 그 배후가 미국이라면 당연히 미국에 보복 공격할 거 아닙니까? 미국이 저기 커 보여도 지금 역내에 있는 한 뭐 5만 명이 흩어져 있어요.
음,
얇게.
네.
이건 군사적으로 치명적인 약점이에요. 강점이 아니라.
음,
군사기지가 뜨문뜨문 조그만 것들이 흩어져 있잖아요. 저거는 실제로 전략적 단위에서는 의미에서 보면 아무 의미도 없습니다.
그렇군요.
그냥 이란은 얼마든지 갈아엎을 수 있어요. 저거는, 저 정도는.
음,
뭐 뜨문뜨문 있는데. 그러니까 그건 당연히 보복을 하겠죠. 그건 부담이에요.
네.
그 다음에 노란불은 뭐 하긴 하되 한계를 한정을 짓는 거죠. 그 당시 2009년 조건에서 그 한계라고 하는 거는 미국이 당시 이라크를 점령하고 있었잖아요.
네.
뭐 지금도 군은 남겨도 떠났지만 어쨌든 그 이라크를 통과하지 않고 공격하게끔 <laughs> 만드는 거죠. 그 노란불이에요.
아,
그다음 빨간불은 말리는 거죠.
못하게 하지 마라. 응? 하지 마라. 그 말은 하지 마라. 진짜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우린 가만히 있을 테니까 <laughs> 니들이 혼자 해라는 이야기죠.
음. 너네가, 음,
No light는 어떤 불도 안 켜주는 거니까 역시 가만히 하라 마라 어떤 말도 안 하는 거예요.
어, 음, 음, 어.
하지 마라 혹은 해라 어떤 말도 하지 않아. 그러면 비비가 알아서 어떻게 하더라도 우린 모른 척 하겠다 이야기죠.
지금은 뭐였나요?
모른 척 하겠다.
어, 어.
빨간불이죠. 근데 빨간불이라는 말이 아까 다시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이걸 진짜 하지 말란 말이 아니고 우리는 우리한테 뭐 안 튀게끔 너가 알아서 해.
네. 음,
비비가.
음, 음.
응? 너가 알아서 해.
네,
대신 우리는 도와주지 않을 거야. 응? 왜? 왜 안 도와주냐? 니들이 미워서가 아니라 쟤들이 우리를 또 공격할 거니까.
네.
그럼 판이 커지니까.
그만큼 미국 상황이 지금 어렵다는 거군요. 적극적으로 개입하기 어려울 만큼.
선거가 있잖아요.
아, 11월. 네, 네.
선거를 앞두고 큰 전쟁을 벌일 방법은 없는 거죠.
음,
그러면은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진짜로 전쟁을 말린 게 아니라 자신의 정치적 이익 때문에 선택한 하나의 옵션이 이거라는 이야기예요.
음. 네,
만약 다른 상황에서 미국은 아마 이란하고는 어떤 형태로도 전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왜? 철천지 원수잖아요.
네,
미국의 철천지 원수가 왜? 이슬람 혁명 1979년 혁명 이후부터 이거는 정말 이란 저놈들은 이 하늘같이 숨을 쉴 수가 없는 놈들이야.
네, 네.
반드시 갈아엎어야 돼. 네? 근데 이번에는 이런 구체적인 조건 하에서는 빨간불 옵션을 택한 것뿐이에요.
그렇군요.
전쟁을 반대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그 빨간불인데도 야 이거 판이 우리가 잘못하면 여기에 그 끌려 들어갈 수 있으니까 미국은 그거는 원하지 않는 거죠. 왜?
음,
지금 상황이 안 좋으니까 또 다른 데 전쟁을 <laughs> 벌려놓은 게 있잖아요. 또 남중국해에 대해서 또 싸워야 되잖아.
네,
<laughs> 또 한반도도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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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걸 선택한 하나의 옵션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저거를 2009년에 나온 보고서에서 <laughs> 저렇게 친절하고 자세히 미국이 어떻게 움직일지를 이미 다 이야기한 거예요.
음, 네,
다. 심지어 참 우연찮게도 비비까지 똑같아요.
음,
<laughs> 비비. 근데 비비가 이번에 사고를 너무 크게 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비비 입장에서 그러면은 그래 좋아. 그럼 우리하고 뭐 조금 하지. 응? 사실 뭐 이스라엘이 아까 뭐 미사일이 없어서도 아니에요, 절대.
음,
그 뭐 고급 무기가 없어서도 아니고 여기까지 하는데 대신 뭐 줄래?
음.
이게 포인트죠.
아, 뭐 줄래? 어,
미국한테 그럼 좋다 그렇게 할 테니 그럼 나한테 뭐 줄래?
음,
국제관계는요.
아무리 우방이라도 철두철미 머리부터 발끝까지 주고받는 관계입니다.
네.
그렇게 못한 건 잘못하는 거예요.
네.
우리 대통령처럼.
네.
그건 잘 못하는 거예요.
<laughs> 저도 그 생각했습니다. 네.
어떤 경우에도 외교는 주고받는 거지 일방적으로 주고 그런 거 없어요.
음.
근데 우리 같은 경우 이번에 미국이 원하는 거 다 들어주면서 가서 노래 한 곡 해주고 기타 하나 받아왔죠.
네.
기타.
네. 개목걸이도 좀 받아왔습니다.
기타 한 대, 동전 한 입.
네.
예? 그 다음에 왜 트럼프로 정권 넘어가려니까 그 핵 협의기구 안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음. 음.
예?
네.
이건 잘못한 외교예요.
네.
적이건 우방이건 외교는 주고받는 겁니다.
그렇죠.
철저하게. 네타냐후 하는 거 보세요. 이 순간에도 미국한테 야 그래 나한테 뭐 줄 건데?
어.
나한테 뭐 줄 건데? <laughs> 그렇잖아요.
음.
그 대가를 달라는 거 이야기잖아요.
아, 뭘 받아냈습니까, 그래서?
공짜로 아 절대 이런 일 안 해. 한국 외교처럼 이번에 가서 기타 한 대 받아온 건 이거는 정말 나라를 걱정할 수밖에 없게 만든 일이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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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동전 한 입, 기타 한 대. 노래 제목처럼. <laughs> 그러니까 이런 일은 정상적 외교라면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네. 네. 네.
이스라엘하고 미국이 어떤 관계입니까? 그런데도 네타냐후는 뭐 줄 건데? 뭘 받아왔어요?
음.
돈 받아왔잖아요.
어.
이번에 930억 달러인가 통과시키면서 이스라엘 집어주잖아요. 또 무기 그 사이에 그 밉다고 이제 저기 바이든 잠시 묶어놨던 무기들 다 주잖아요.
아. 네. 그렇군요.
동시에 지금 가자지구 끄트머리에 라파라고 있잖아요. 마지막. 거기다 백 몇십만 명을 몰아넣은 거 아니에요.
더 학살할 수 있게끔?
그 도망 이렇게 몰아 토끼몰이 하듯이 그걸로 지금 몰아넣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제 이스라엘이 진입하려고 하니까 여기 하마스가 남았다는 핑계로 <laughs> 들어가려 하니까 바이든이 뭐라고 했습니까?
아. 네.
가지 말라고 강력히 말렸거든요.
음.
이번에 좋다 들어가라.
음. 어. 그렇군요.
스토리가 그래 되는 거죠.
네.
그러면은 그 말은 라파에는 저 조그만데 백수십만 명이 지금 밀집돼 있는데 지금 폭격하고 있잖아요.
음. 어.
그러면은 다시 한번 대규모 집단 학살, 제노사이드가 거기서 벌어질 거란 이야기죠.
어.
다시 또 그거를 바이든 확전을 막는 대신에 거기다가 파란불 켜준 거죠.
어.
이쪽은 빨간불, 그쪽은 파란불.
빨간불. 아. 그렇게 되는 거군요.
전체 그림이 보이시죠?
네. 이제 보입니다.
전체가.
네.
그러니까 가자에 있는 <clears throat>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지금 한 230만 명 중에 한 4만 명 이상 죽었고 사망자만
네.
또 수만 명이 더 죽을 수도 있죠. 또
네.
그러니까 이게 한 면만 보면은 마치 <laughs> 미국이 빨간불 켜서 빨간불도 말린 거 아닙니다. 그게 옵션 중에 하나를 이번에 지금은 이 조건에서 그걸 선택을 한 거라는 말씀이고 대신 이쪽에 파란불 켜준다.
네, 네, 네. 음.
더 죽여라는 이야기죠.
네.
그게 국제정치예요. 그리고 네타냐후는 절대 맨입에 미국 말 안 듣는 거예요.
음.
그럼 반드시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거죠. 미국도.
네.
예? 기타 한 대 갖고는 안 됩니다.
네.
그게 이 냉정한 국제관계 법칙이죠.
네. 아, 네. 사실 제가 이 얘기 들으면서 그 예멘의 홍해에서 예멘 후티군이 그 되게 값싼 무기로 그 미국 무기들 막 쏘아서 막 없앨 때 이 생각이 살짝 났거든요. 근데 그때도 막 와, 다극화가 열린다, 뭐 서아시아의 질서가 막 새롭게 보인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렇죠. 이게 그러니까 이제 연결고리들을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다극화라고 했을 때 그 주 무대가 이제 우선은 지금은 서아시아, 그 다음에 동아시아 아닙니까?
네. 음, 네. 네.
동아시아, 그다음 물론 중앙아시아도 있는데 여기는 일단 또 개념이 좀 다른 거고, 예를 서아시아에서 새로운 질서가 이제 만들어지고 새로운 아까 말씀드린 새로운 룰과 방정식이 서아시아 지역에서 이제 형성이 되는 중인 거죠.
네. 네.
그와 비슷한 원리로 동아시아 쪽에서는 한미일 삼각 군사동맹과 저쪽 편에 <laughs> 북중러가, 그 다음에 남중국해에는
북중러. 네. 네.
어떻습니까? 지금 필리핀, 호주, 미국이 동맹을 이루고 그리고 중국하고 일단 중국이 거기에 대립되는 이런 그림이 되는 거죠.
필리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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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참.
그리고 여기 남중국에 또 일본도 끼었잖아요.
어, 그렇군요.
그리고 우리 보고 가라고 오라고 한 이야기도 가끔 하고, 우리는 또 대통령이 어딥니까?
네.
작년 같은 어디 가서 뭐 남중국해 항행의 자유, 아, 그 말하면 안 되죠. 절대 안 되죠. 그거는.
안 되죠. 우리가 척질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거기서.
그거는 아랍에미레이트 가지고 같이 이란하고 싸우자 하면
네. <laughs> 2주 전에도 똑같은 걸로 화를 내셨습니다. 교수님께서 이 방송에서. <laughs>
대통령은 특히 국제무대에 가서는 그건 왜 대통령 국제무대 발언은 그건 그날의 외교 정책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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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 됩니다.
네.
근데 거기 가서 남중국해까지 대만 물론이고 남중국해까지 언급을 했다고 하는 건 유사시에 그럼 한국 해군이 갈 거냐는 거예요.
음. 음.
남중국해에 정말 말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이거는.
네.
그리고 이건 예를 들어서 남중국해 무력 분쟁 뭐 절대 거기서 군사적 충돌 일어나면 안 돼요. 뭐 우리가 필요한 절대 그 못 일어나게 하는데 힘을 보태게 이런 나쁘지 않아요. 이런 의견은.
네.
근데 어느 한쪽 편에 서서 필요하다면 군사력도 지원할 것처럼 이야기해버리면은 이거는 중국 보고 전쟁하자는 이야기예요.
네. 음. 그쵸.
중국 입장에서 볼 때는 전쟁하자는 이야기예요.
네. 네. 망해가는 건 우리나라죠. 곡소리가 다 들립니다, 진짜로. 아, 너무 어이없고 속이 상하고 진짜 화가 나네요. 미국 진짜로.